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핫! 안녕하세요. 수포자 및 수학을 하는 모든 학생 여러분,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어, 저번 시간에는 저희가 그 로그 밑의 변환 공식에 대해서, 대해서 배웠었었죠. 어, 조금 복습을 하자면 다시 한번 여기 써볼게요. 음, 로그 밑의 변환 공식, 밑의 변환 공식이에요. 이게 지금 그냥 볼펜이다 보니까 조금 안 보이실 수 있는데, 음, 지금 제가 펜이 조금 준비가 안 돼서 어, 아마 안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음, 일단은 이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그 밑의 변환 공식은 이거죠. 이건 밑이고요. 이거는 진수일 때 일 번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로 이렇게 새로운 로그로 나타내면서 이 밑과 진수를 분리할 수 있다. 이 번 그 다음에 로그 a, b는 로그 b, a분의 일 이런 식으로 역수로 관리할 수 있다. 그런 것까지 배우고 문제를 여기 위에서 쭉 풀어봤었죠. 자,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볼 예정입니다. 자, 봅시다. 자, 일 번이에요. 로그 십의 이가 a고요. 로그 십의 삼이 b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에이비로 나타내어라 라는 문제예요. 자, 어, 로그 십의 오를 이게 에이비로 어떻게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. 그쵸? 음, 로그 십의 오가 뭘까요? 자, 음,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a 플러스 b가 있네요. 일단 이거 하면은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삼이 있고, 음, 더하기는 이거는 큰 문제가 안 되죠. 만약에 로그 십의 오다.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? 로그 십의 십, 로그 십의 오 똑같고 상형 로그니까 음, 이렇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이거는 로그 십의 이분의 십으로도 나타낼 수 있죠. 이거 오니까. 그럼 이건 뭡니까? 로그 십의 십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로 나타낼 수 있어서 이건 일이죠. 일 마이너스 이건 a네요. 그래서 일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네, 나타낼 수도 있겠습니다. 그쵸?
자, 이 번은요. 일 번이고 이 번 로그 십에 육백이네요. 육백. 육백에 뭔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? 왜냐면 여기가 두 개가 어, 육이 되면서 음, 백도 하면 되기 때문에. 그쵸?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? 이거는 로그 십에 백 곱하기 육으로도 나타낼 수 있겠네요. 그쵸? 즉 로그 십에 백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겠죠? 그러면 로그 십에 백 더하기 로그 십에 이 더하기 로그 십에 삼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이 백은 십의 제곱이니까 이가 되고 이거는 a, b 있네요. 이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. 그쵸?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다들 음, 우리가 로그에 대한 정의 그리고 음, 진수의 곱이 로그의 합이고 진수의 나누기가 로그의 차였습니다. 그거 저희가 어, 제가 몇 번을 강조를 했었고 그 공식 헷갈리지 않게 주의하자는 영상까지도 찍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계속해서 문제를 좀 더 풀어볼게요. 아, 지금 제가 이게 카메라 상에서는 조금 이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보이는 영상에서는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저도 항상 그 리모터, 리모니터링을 하는데 잘 보이는 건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삼 번 로그 십에 영 점 칠이예요. 조금 수가 생소하네요. 이거는 로그 십에 백분의 칠십이로 나타낼 수 있겠죠? 그러면 로그 십에 칠십이 마이너스 로그 십에 백이 되겠네요. 자, 칠십이 같은 경우에는 자, 뭘로 할 수 있을까요? 이, 삼십육, 이, 십팔, 이, 구, 삼, 삼. 그죠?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네요. 즉 로그 십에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십에 백이 되겠네요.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 수 있겠죠? 어, 한 번만 더 이렇게 나눠서 써보겠습니다. 잘 따라하고 계실 거라 믿어요. 자, 이거는 바로 삼 로그 십이가 되고 이 로그 십의 삼 마이너스 이거 십의 제곱이니까 이가 됩니다. 그쵸? 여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거고 이게 a고 b니까 결국 답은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네요. 이. 이게 정답이 됨을 알 수 있겠네요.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 이렇게 풀릴 수 있다. 어, 그 다음에 그 상용 로그라고 하는 게 지금 여기서 나오는데요. 상용 로그.
이거는요, 밑이 십인 로그예요. 즉 로그 십의 a는요, 그냥 로그 a라고도 씁니다. 상용적으로 쓴다 해가지고 상용 로그라고 불린 것 같은데, 밑이 십인 음, 로그의 로그를 우리가 상용 로그라고 합니다. 어, 쓰지 않아요. 밑을 십이라고 해놓고 쓰지 않습니다. 어쨌든 음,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고, 자, 여기서 조금 우리가 하나 짚고 가야 될 게 있어요. 이런 거 있죠? 로그 십의 백은 이게 십의 제곱이니까 이건 간단하게 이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로그 십의 십은 일이고요. 로그 십의 일은 일은 뭐겠습니까? 영. 십의 영승은 일이니까, 그쵸? 대신에 이제 이게 나옵니다. 영 점 일. 이건 십분의 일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일이에요. 이렇게 십의 영 점 영일 마이너스 이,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쭉쭉쭉 어, 왔다 갔다 하는데, 이거를 숫자로도 바꿀 수 있을 줄 알아야 좀 더 편할 겁니다. 음, 자, 일단은 저희가 어, 이거에 대한 조금 문제를 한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. 이 챕터로 한 문제만 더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똑같아요. 로그 십의 이가 A, 로그 십의 삼이 B를 할 때 다음을 나타내라. 로그 오십이에요. 상용 로그죠. 이거는 로그 이분의 백, 이 마이너스 로그 이가 돼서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고, 로그 일 점 영팔은요, 로그 백분의 음, 백팔이네요. 그러면 로그 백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? 일단은 바로 가면 백팔은 소인수 분해하면 오십사, 이십칠이 되죠? 삼, 구, 삼, 삼. 즉 로그 이의 세제곱 삼의, 아, 이의 제곱이죠? 이가 두 개니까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. 그 다음엔 이 로그 이 더하기 삼 로그 삼 마이너스 이가 돼서 어, 에이비니까 이에이 플러스 삼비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. 네, 뭐 크게 어렵진 않죠? 그 다음에 하나 더 풀어볼까요? 로그 오분의 삼의 마이너스 이십 승이에요. 근데 이 진수에 달려있는 거니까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죠. 마이너스 이십에 로그 삼 마이너스 로그 오죠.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마이너스 이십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어, 이거는 삼일 거고, 마이너스 이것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. 음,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에 삼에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어떻게 됩니까?
어, a가 되죠. 어, 잠시만요. 로그 삼이 b였죠? b죠. b. 좀 더 예쁘게 쓰면 마이너스 이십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, 이게 답이 되죠. 네, 조금 지저분하게 풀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일단 오늘 영상은 로그 밑의 변환 공식에 대해서 좀 더 문제를 많이 풀어봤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글쎄요, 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도를 더 나가야겠죠? 문제를 풀 게 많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수포자 여러분 및 수학을 푸는 모든 학생 여러분, 우리는 수학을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